신은 죽었다 라는 충격적인 선언을 한 철학자는 누구였을까요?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두뇌를 가진 철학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 문명을 뒤흔든 다섯 명의 천재 철학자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똑똑했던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사고방식 자체를 바꾸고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 이 철학자들의 사상이 여러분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을 겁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식부터 도덕적 판단까지 오늘 소개할 철학자들의 지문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인류 역사상 가장 빛나는 지성의 세계로 함께 떠나봅시다. 본격적인 순위 발표에 앞서 어떤 기준으로 이 다섯 명을 선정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철학자의 지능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아이큐 테스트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 저는 다음 네 가지 기준을 세웠습니다. 첫째, 논리적 깊이입니다. 얼마나 체계적이고 엄밀한 사고를 했는지를 평가했어요. 예를 들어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든 삼 단 논법은 이천삼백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기초가 되고 있죠. 둘째, 창의성입니다. 기존 사고의 틀을 깨고 얼마나 혁신적인 관점을 제시했는가를 봤어요. 니체의 신은 죽었다는 선언은 서구 사회의 도덕관을 뿌리째 흔들었습니다. 셋째, 학문적 영향력입니다. 철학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른 학문 분야에 얼마나 넓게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봤어요. 플라톤의 이데아론은 서양 철학의 근간이 되었을 뿐 아니라 현대 심리학과 예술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죠. 넷째, 시대 초월 통찰력입니다. 그들의 사상이 수백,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지를 평가했어요. 예를 들어 칸트의 도덕 원칙은 오늘날 에이아이 윤리 문제에서도 중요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준을 알았으니 역대 최고의 철학자 top five를 함께 살펴볼까요? 오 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오 위는 과학자로 더 유명하지만 철학적 통찰로도 큰 족적을 남긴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입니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라고 말한 아인슈타인은 단순한 물리학자가 아니었어요. 천팔백칠십구 년 독일에서 태어난 그는 천구백오 년 특수 상대성 이론을, 천구백십오 년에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라는 그의 주장은 물리학적 발견을 넘어 철학적 혁명이었죠. 아인슈타인 이전까지 우리는 시간이 모든 곳에서 같은 속도로 흐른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는 시간은 상대적이라고 말했죠. 이건 칸트가 말한 인간 인식의 선험적 조건을 완전히 뒤집는 혁명적 사고였습니다. 그의 사상은 현대 생활에도 깊숙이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심리학에서는 시간은 주관적이라는 아인슈타인의 통찰을 활용해 집중할 때 시간이 빨리 가는 현상을 설명합니다. 또 브이알 기술에서 가상현실의 시간 경험이 실제와 다르게 설계되는 것도 그의 상대성 개념에서 영감을 받았죠.
우주에 대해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이 이해 가능하다는 사실이다 라는 그의 말은 과학과 철학의 경계를 허물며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던집니다. 과학자이자 철학자인 아인슈타인, 여러분은 그의 지능에 어떤 점수를 주시겠어요? 사 위는 서양 철학의 기초를 세운 플라톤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매트릭스를 보셨나요? 그 영화의 핵심 아이디어가 바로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에서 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원전 사백이십팔 년경 아테네에서 태어난 플라톤은 스승 소크라테스의 죽음 후 아카데미아를 세워 철학을 가르쳤어요. 그의 대표작 국가에서 소개된 동굴의 비유는 우리가 보는 세상은 진짜가 아니라 그림자일 뿐이라는 충격적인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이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인식 한계를 설명하는 데 사용돼요. 심리학에서는 인지편향을 설명할 때 우리는 플라톤의 동굴 속 죄수처럼 편견에 갇혀 있다고 말하죠. 그의 이데아론은 진정한 실재는 변하지 않는 형상에 있다고 주장하며 서양 철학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진정한 지식은 영혼 속에 있다는 그의 말은 교육의 본질을 꿰뚫고 있어요. 현대 교육에서도 플라톤의 영향력은 강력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탐구 중심 학습법은 그의 대화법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학생들이 질문을 통해 스스로 지식을 발견해가는 과정은 플라톤이 이상적으로 여긴 교육 방식과 닮아있죠. 물론 그의 철학이 완벽하진 않았어요. 이상 국가론에서 보여준 엘리트주의적 시각은 오늘날 비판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철학의 근본 질문들을 던지고 체계화한 그의 업적은 인류 지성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이천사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살아있는 플라톤의 사상, 사 위에 선정했습니다. 삼 위, 프리드리히 니체. 삼 위는 인간의 한계를 도전적으로 탐구한 프리드리히 니체입니다. 신은 죽었다 라는 충격적인 선언으로 유명한 니체. 여러분은 그의 진짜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천팔백사십사 년 독일에서 태어난 니체는 기존 서양 철학과 종교의 전통을 과감히 비판했어요. 신은 죽었다는 단순한 무신론 선언이 아니라 근대 서구 사회가 전통적 가치의 붕괴를 직면했다는 진단이었죠. 그의 대표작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소개된 초인 개념은 인간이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고 자신을 초월해야 한다는 도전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네 위에 별이 빛나는 하늘과 네 안에 도덕률이 있다는 칸트의 말을 뒤집어 니체는 하늘에는 아무것도 없다. 너 자신이 가치를 만들어라고 외쳤죠. 또 다른 중요 개념인 영원회귀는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반복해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삶의 태도를 돌아보게 합니다. 이는 현대 심리치료에서도 활용되는 개념이에요. 니체의 사상은 현대 자기개발과 리더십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고난을 이겨내라는 그의 메시지는 회복 탄력성 연구의 기초가 됐고, 창업가들은 그의 너 자신을 초월하라는 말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한 유명 씨이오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법을 니체에게 배웠다고 고백하기도 했죠. 물론 니체의 사상은 나치에 의해 왜곡되기도 했지만 그의 진정한 메시지는 인간의 창조적 잠재력을 믿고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인간 정신의 해방과 창조적 가능성을 외친 니체 삼 위에 선정했습니다. 이 위 임마누엘 칸트. 이 위는 철학의 체계를 완전히 혁신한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나는 알기 위해 믿음의 여지를 제거해야 했다라고 말한 칸트. 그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천칠백이십사 년 독일 쾨니히스베르크에서 태어난 칸트는 철저한 규칙적 생활로도 유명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을 나가 시계를 맞출 정도였죠. 하지만 그의 사고는 규칙적인 일상과 달리 혁명적이었습니다. 그의 대표작 순수 이성 비판은 인간이 세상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역작이에요. 칸트는 우리의 마음이 경험을 조직하는 선험적 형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인간의 인식이 단순히 세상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구성한다는 혁명적 발상이었죠. 가장 유명한 그의 윤리 이론인 정언명령은 네 행동의 원칙이 보편적 법칙이 되어도 괜찮은지 생각하라는 도덕 원칙을 제시했어요. 이는 오늘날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갖습니다. 에이아이 윤리 가이드라인에서도 칸트의 원칙이 활용되고 있어요. 에이아이는 인류에게 해를 끼치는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은 칸트의 정언명령을 응용한 사례죠. 그의 철학은 현대 인지과학의 기초가 되기도 했어요. 인간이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한 그의 질문은 오늘날 뇌과학 연구에서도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하늘의 별과 마음속 도덕 법칙이 경외심을 일으킨다는 그의 유명한 말은 과학과 윤리의 균형을 보여주죠. 현대 기업 윤리에서도 칸트의 영향을 볼 수 있어요. 이에스지 경영의 핵심인 모든 이해관계자의 이익을 고려하라는 원칙은 칸트의 사상과 연결됩니다. 철학의 거대한 체계를 세우고 인류 사고의 한계와 가능성을 탐구한 칸트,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 드디어 일 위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모든 인간은 본성적으로 알기를 욕망한다고 말한 그는 왜 역사상 가장 지능 높은 철학자로 뽑혔을까요? 기원전 삼백팔십사 년 그리스 북부에서 태어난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였지만 스승과는 다른 독자적인 사상체계를 구축했어요. 그는 놀라운 다재다능함을 보여줬는데 논리학, 물리학, 생물학, 윤리학, 정치학, 수사학 등 거의 모든 학문 분야에 기여했죠. 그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논리학의 창시입니다. 그가 만든 삼 단 논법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처럼 체계적인 사고의 기초를 마련했어요. 이 논리 체계는 오늘날 컴퓨터 알고리즘과 에이아이의 기초가 되고 있습니다. 생물학에서는 오백 종 이상의 동물을 해부하고 분류하는 놀라운 업적을 남겼어요. 그의 분류법은 현대 생물 분류학의 시초가 되었죠. 자연은 도약하지 않는다는 그의 말은 진화론이 등장하기 이천 년 전에 나온 통찰이었습니다. 윤리학에서는 니코마코스 윤리학을 통해 행복은 덕의 실천에서 온다는 덕윤리를 주장했어요. 그는 덕이란 양 극단 사이의 중용이라고 보았는데 이 황금중용의 원칙은 오늘날 긍정심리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현대 리더십 교육에서도 아리스토텔레스의 덕윤리가 활용되고 있어요.
리더가 공정함과 용기를 실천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은 그의 철학에 기초하고 있죠. 또한 자기계발서에서 자주 인용되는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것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말도 그의 통찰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과 과학의 경계를 허물고 인간의 지적 탐구 영역을 획기적으로 넓혔습니다. 이천삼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사상은 여전히 살아있고 현대 학문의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영향력을 찾아볼 수 있어요. 인류 지성사의 가장 위대한 스승 아리스토텔레스를 일 위로 선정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볼까요? 오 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사 위 플라톤, 삼 위 프리드리히 니체, 이 위 임마누엘 칸트, 그리고 일 위는 아리스토텔레스였습니다. 이들 다섯 명의 철학자는 각자 다른 시대, 다른 문화적 배경에서 살았지만 모두 인간의 사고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혁명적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의 일상생활과 현대 기술에도 깊숙이 스며들어 있어요. 여러분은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철학자가 일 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소크라테스나 공자, 데카르트 같은 철학자들이 빠진 것이 아쉬우신가요? 철학은 결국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철학자들처럼 왜? 라는 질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질문이 끝나는 곳에서 지혜가 시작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